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안 줄 수가 없는데 한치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아이고. <laughs> 아, 어렵다. 아유, 진 선배님 죄송합니다. 아, 한호흡 챌린지는 제가 봤을 때는 뮤지컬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아마 그런 분들이 성량도 좋으시니까 아마 분들이 제일 잘하시, 길게 하시지 않으실까. 네, 감히 한번 예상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56번 황영웅입니다. 일소 일소 일로 일로 한호흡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안 줄 수가 없는데 한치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아이고. <laughs> 아, 어렵다. 아유, 진 선배님 죄송합니다. 아, 한호흡 챌린지는 제가 봤을 때는 뮤지컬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아마 그런 분들이 성량도 좋으시니까 아마 분들이 제일 잘하시, 길게 하시지 않으실까. 네, 감히 한번 예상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56번.
아! 아! 왜 저래?
어.
무슨 일이야?
롤러코스터
아니 이거 봐봐요. 아니 형 신성경 어디 봐요? 이거 봐봐요.
밀어볼?
왜 저래? 아! 아!
아, 패스, 패스.
알 것 같아.
잠깐만, 가만 있어. 아, 얘기하지 마.
왜 저래?
자,
다시 한번 봐봐요.
형, 이거 한번 맞춰보세요.
동명, 너 이렇게 봐.
다시.
캬바레? 아, 잠깐만. 진짜 이렇게 회전문이었어.
아니, 우리가 아,
아니 형이 뭐라 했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아니.
아니, 둘이 이러고 있는데 이러고 있는
아, 그거 맞아.
캬바레 어.
내가 그거 맞아. 제가 이렇게 돌고 있는데, 내가 돌고 있는데 영웅이가 갑자기 와서 돌아봐.
어.
아, 너가 돌고 있어. 갑자기 얘가 와서
야, 허수아비 아니야, 허수아비. 허수아비.
갑자기 이렇게 돌고.
어.
근데 옆에서 중현이는 그래도 이렇게 걸어주는데 얘는 갑자기 옆에서
아니, 이렇게 보시는 분이 계셔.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래.
아니. 나 순간 콤파스인 줄 알았어, 콤파스. 나 콤파스인 줄 알았어, 진짜. 어. 뭐야?
왜 저래?
어.
무슨 일이야?
롤러코스터.
아니 이거 봐봐요. 아니 형 신성경 어디 봐요? 이거 봐봐요.
밀어볼?
왜 저래? 아! 아!
패스, 패스.
알 것 같아.
잠깐만, 가만 있어. 아, 얘기하지 마.
왜 저래?
자,
다시 한번 봐봐요.
형, 이거 한번 맞춰보세요.
동명, 너 이렇게 봐.
다시.
캬바레?
아, 회장은 진짜 이렇게 회장문이었어.
아니,
아니 여기 뭐라 했잖아요.
내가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아니.
아니, 둘이 이러고 있는데 이러고
아, 그거 맞아.
캬바레 있잖아.
그거 맞아. 제가 이렇게 돌고 있는데 내가 돌고 있는데 영웅이가 갑자기 와서 돌아봐. 아, 너가 돌고 있어. 갑자기 얘가 와서
야, 허수아비 아니야, 허수아비. 허수아비.
갑자기 이렇게 돌고. 근데 옆에서 중현이는 그래도 이렇게 걸어주는데 얘는 갑자기 옆에서.
아니
아니 이렇게 보시는 분이 계셔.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렇게
그게 아니고요.
아니, 나 순간 콤파스인 줄 알았어, 콤파스.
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래.
나 콤파스인 줄 알았어, 진짜. 뭐야?
잊으라 해도 잊을 수 없는 보이스로 불타는 트로맨을 불태워보겠습니다. 56번 황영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잊으라 했는데 잊으라 해도 잊을 수 없는 보이스로 불타는 트로맨을 불태워보겠습니다. 56번 황영웅입니다. 반갑습니다.